자, 오늘도 한번 독해 한번 달려보도록 하죠. 독해를 한다면 꼭 제가 붙이는 말이죠. 여러분들 꼭 명심하세요. 독해에서 분석하며 독해하는 강사는 아웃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들을 외면하면 할수록 이들은 이 시장에서 더 이상 살 길이 없어서 다른 길을 선택할 거예요. 그랬을 때 바로 여러분들에게 주어지는 것은 뭘까요? 바로 어렵게 만드는 영어를 때로는 어, 더 이상 한계를 짓는 영어를 벗어나서 어, 새로운 국면으로 여러분들이 발전해 갈 겁니다. 여러분 생각에는 그런 생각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I love you라고 가정해 볼까요? 너무 쉽잖아요. 나는 은는이가 붙이잖아요. 주어는 사랑한다. 뭐 영어도 반대죠. 한다가 먼저 나오죠. 한다. 그리고 이제 you, 너를 이렇게 나오잖아요. 자, 이해를 했어요. 그럼 이제 바꿉니다. 그녀는 예, hate가 싫어한다죠. hate. 당신을 싫어한다. 그러면 그녀는 싫어한다. 너를. 이러면 여러분들이 이해가 되잖아요. 그리고 쉽게 설명이 됩니다. 이렇게 이제 분석을 하면 어렵게 느껴졌던 영어가 되게 쉽게 느껴져요. 근데 이게 바로 함정입니다. 이거는 쉬우니까 가능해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쉬운 지문, 쉬운 것들이 있죠. 일상회화 같은 게 쉬운 경우가 많아요. 일상회화. 이런 것들은 너무 쉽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분석해도 큰 차이는 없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것을 받아들이는 속도에는 문제가 있어요. 다시 말하면 속도가 곧 영어의 실력이에요. 근데 속도는 지금 I love you나 she hates you 같은 정도는 우리가 짧으니까 괜찮은데요. 상대가 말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렇게 천천히 말할 리는 없죠. 또는 독해 같은 경우 어떻겠어요? 이거를요, 대략 일 분 삼십 초, 일 분 십 초, 요 정도에서는 다 읽어내야 돼요. 아무리 늦어도 일 분 삼십 초에 읽어내야 되거든요. 시험이 원하고 있어요. 근데 I love you 하듯이 해석해서 되겠습니까? 뭐 who는 관계사고 뒤에서 꾸며주고 이렇게 해서는 될 리가 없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 우리는 분석하며 독해하는 강사는 아웃시켜라 라고 말한 겁니다. 분명 여러분들은 이 강사를 만났습니다. 학교에서도 만났고요. 그리고 일타라고 하는 강사들에게도 이런 걸 배웠을 거예요. 그러니까 일타라고 한다면 뭔가 최첨단을 달려야 되는데 꼭 우리나라 일타는 하여튼 그렇습니다. 뭐 말할 것도 없죠. 가치가 없어요. 말할 가치가. 자, 그러면 가보도록 하죠. 자, 우선은 자, 시작해보죠. Authentic. 자, Authentic Leadership Organizations. Authentic 하면 Author 이게 저자잖아요. 창조자 또는 그러니까 authentic 하면 창조적인 사람이 하는 게 뭐겠어요? 진짜인 거죠, 이게. 만든 사람이니까 진짜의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원본에 그러면 인증된 리더십인 거죠. 진짜 리더십. 인증된 리더십과 조직에 관한 이야기. 가보죠. 진짜 리더십은 뭘까요? 네. 자, we have observed individuals who know themselves well, but fail to communicate uh, this to others. 우리는 observe, 관찰합니다. individual, 개개인들을요. 그 누구냐면 스스로를 잘 알고 있어요. 그러나 커뮤니케이션이 안 돼요. 다른 사람에게. Since their colleagues are not mind readers, these individuals often remain frustratingly enigmatic unless, through the choice and skill, they can overcome their predilection, predilection to non-disclosure. 자, 근데 그들의 동료가요, 마인드를 읽는 사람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사람들은 흔히 frustrating, 좌절스럽게도, 그러니까 답답하게도 enigmatic, 꼭 수수께끼처럼, 음? 그렇게 남아있게 돼요. 만약에 if not의 뜻이죠. 만약에 선택과 그리고 스킬을 통해서 그들의 predilection을 극복하지 못한다면 그렇게 돼요. 자, disclosure, close가 닫는 거죠. dis니까 반대, 공개. non이 또 붙었네요. 공개하지 않는 거죠. 비공개. 자, 비공개를 predilection, 선호하는, 그렇게 표현, 원래 좋아하는 그런 걸 극복하지 못한다면 그냥 갑갑하게 수수께끼처럼 남아있는 거죠. Some intro, introverted, introverted executives uh, fall into that trap. 일부 그러한 내성적인 executive, 다시 말하면 경영진이 되겠죠. 자, 내성적인 그러한 임원들은 trap에 빠져요. 그런 경향이 있어요. The problem is made worse by the speed with, with which leaders are required to make an impact. 자, 문제가 악화되는 건 바로 속도 때문인 거예요. 속도란 리더가 필요한 거죠. 할 필요가 있는 건데 그것이 이제 문제가 된다는 거죠. 더 악화됩니다. 빨리 해야 되는데. Organizational time moves faster and faster. 조직의 시간이라는 건 진짜 빨리, 더 빨리 움직이거든요. <clears throat> We observed a highly talented Silicon Valley executive <clears throat> who spoke to us for about her compelling vision for the capacity of technology to transform the human lives for the better. <clears throat> 우리는 관찰했어요. 매우 탤런트, 재능 있는 실리콘밸리의 임원이 우리들에게 그녀의 compelling, 아주 매력적인, compel이란 말 강요하다잖아요. 어, 이것은 그냥 강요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한다고요? 뭐뭐 하게끔 자아낸다, 마음을 자아낸다 뜻에서 나왔기 때문에 뭐뭐 마음을 자꾸 자아내, 뭐가 생기게 하는 그런 매력적인 이런 뜻이 돼요. 그래서 우리들에게 그녀의 아주 어, 매력적인, 눈을 뗄 수 없을 정도 매력적인 그런 비전을 그녀는 말해줘요. 바로 테크놀로지의 능력인 거죠. 인간의 삶을 보다 낫게 만들어주는 능력에 관해서 어, 그런 사람들 많이 observeing 관찰했죠. 그런데 she seemed to burn with passion at the prospect. 그녀는 열정을 가지고 이 그러한 전망을 향해서 불태웁니다. 그런 것 같아요. 불태우는 것 같아요. 열정으로. 그러나 when we ask her followers what they thought she stood for, they just didn't know. 그러나 그녀, 우리가 그녀의 팔로워들에게 어, 그 생각에 그녀는 무엇을 지향하는 것 같아요? 라고 물어보면 그들은 just 그냥 모르더라. She had not found an appropriate vehicle for self-disclosure. 자, 그녀는 뭘 찾지 못한 거예요? 결국 적절한 vehicle, 매개체. 아, closure, 닫는 거죠. this 아까 말씀드렸던 공개가 되겠죠. 스스로 어, 뭔가 이렇게 공개하는 그러한 적절한 매체를, 매개체를 찾지 못했다는 것이다 하는 거예요. 아, vehicle하면 여러분들 아마 차량으로 이렇게 알고 있을 거예요. 원래는 차량이 아니라 옮겨주는 수단을 나타내요. A에서 B에게서 옮기는 수단. 그러니까 우리 매개체라 말할 수 있겠죠? 매체, 매개체, 매개체. 그래서 vehicle이라고 불러요. 일반적으로 차량도 나타냅니다. 하여튼간에 적절한 매개체를 찾지 못했구나. 스스로를 사람들에게 공개하는 매개체를 찾지 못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우리가 리더십이라 한다면 일반적으로 이끌고 간다 생각하는데 사실은 가장 중요한 내용이 뭐라는 얘기예요? 진짜 리더십은 그것이 아니라 소통이라는 얘기예요. 내가 뭘 위해서 내가 이 prospect란 말은 prospect, 앞을 본다는 뜻이군요. 전망. 그럼 미래를 향해서 passion이 뭐죠? 열정을 가지고 불을 태운다 이런 뜻이니까 에, 그런 것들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뭐다? 바로 에, 팔로워들에게 알려줘야 되는 거죠. 스스로 공개해서 어, 뭔가 소통할 수 있는 것을 찾지 못하면은 리더십이 아니다라는 얘기죠. 혼자 가니? 이런 말 하는 거죠. 자, 보셨습니다. 지금 문장. 제가 설명할 때는 모르겠어요. 문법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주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으나 실제로는 제 머릿속에 움직이는 거를 그대로 설명하기는 힘들죠. 머릿속에 일어난 걸 말로 한다면 그 순간 뭔가 규칙이라는 게 이제 생기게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관찰합니다. 어떤 개인들을요. 이렇게 설명하지만 내 머릿속은 그렇게 움직이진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개인이 스스로를 잘 알지만 커뮤니케이션을 못하는 사람을 알아요. 우리의 동료가 mind reader는 아니잖아요. 이러한 개인들은 정말 답답하게도 알지 못하는 상태로 있어요. 만약에 그들이 그들의 에, 이런 에, disclosure 공개 비공개를 비공개 비공개를 좋아한다면, 극복하지 못하면 그래요. 일부 그런 어쩌저쩌 이렇게 이제 설명이 들어갑니다. 하여튼 자, 그렇게 말씀드렸고요. 자, 이거 다시 한번 보면서 기억하세요. 구조를 보고 의미를 해석한다. 이게 구문독해요. 이러면 안 된다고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암호 해독하듯이 하면 안 된다. 의미를 보고 그냥 따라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또 하나는 이 끊어읽기 구문독해 제가 말씀드렸고요. 이거 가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되게 쉽게 배워요. 아주 쉽게 배웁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는 실패합니다. 왜 실패하죠? 스스로 한계를 짓는 거군요. 올라가려고 하는데 한계를 벽을 만들어 놓고 스스로 막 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떨어지고 다시 올라오고. 그러니까 영어가 야, 해도 안 돼. 아무래도 안 돼. 그렇죠. 이렇게는 될 수가 없습니다. 계속 이러고 있는 거예요. 계속. 이 벽을 누가 만들었죠? 바로 분석하며 독해하는 강사. 바로 여러분들을 가르쳤던 사람. 그 사람이 만든 거예요. 여러분 그것을 아웃, 쫓아내지 않으면 계속 여러분들 이러고 있을 거예요. 야, 영어 해도 해도 어렵다라는 생각을 할 거예요. 문제는 방법이에요. 이거를 얼마나 자연스럽게 해석할 수 있느냐는 반드시 방법론이지 이거는 어휘와 상관이 칠십 퍼센트도 안 돼요. 예, 그 정도로 강력한 게 방법이에요. 어휘는, 영어는. 우리 말도 그렇고요. 네.